우리 퇴근하면 맥주 한쫓기 어때? 이런 말을 하던 때가 있었나요? 맥주 광고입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에 신문에 난 맥주 광고입니다. 보시면은 금판 맥주라고 되어 있고요. 한 조끼에 이백오십 씨씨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서울의 중구 다동에서 신세계 맥주원이라는 데가 맥주집인 거죠. 이곳에서 판매를 한다고 되어 있네요. 중구 다동이면 지금 종로 이가 영풍문고 뒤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한 조끼라는 말은 한 잔 정도의 옛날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금판 맥주는 뭘까요? 아마도 당시에 산토리 맥주가 아닐까? 뭐 산토리 맥주가 금의 비루, 금의 맥주 뭐 이랬었는데 일제의 영향이 벗어나지 못했던 때 있기 때문에 그 금판이 산토리 맥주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.